그리고 C use CD press space 누르세요. 아, 뭐야? CD. 아, 내릴 땐 스페이스 눌러라. 오, 뭐 브레이크 없나? 아, 셀백도 없나봐. 어? 이런가 보다. 자자자자. 나나나나나나나. 이거 브레이크 없냐고. 잠깐만. 오우씨. 어떻게 내리면 되나? 뭐 어떡하라고. 지. Stop. Hello, hello. 아유. Tab. Find the manager. 너 매니저 아니야? Good evening, can I help you? 안녕하세요. 좋은 밤이에요. 좋은 주간. Just in shift. 여기서 일하니? 예, 여기서 일하기 시작하려고 이제. 아니, 뭔 소리요. Pretty claim night. 뭔 소리지? You ask. Order around. Look. Take care. 밤에 좀 어두울 때 좀 해줘. 케어를 해줘. My best. Thank you too. 너도, 고마워, 너도. 아씨. 에헤이. 나나나나나나나나. Hello. Bad again. Sorry, triple was bad again. Never mind, shift on. 아니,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Come close this. 맞나?
아, 이거 튀기고, Half price. Half price. 컴퓨터. 컴퓨터. Space get up. 아니, 뭐 하는 건데, 이거? 그거 클릭하면 안 되나? 가이드. 꺼도 되냐? Welcome. Space. 흐흐. 나 뭐 하는 거지, 밤에? 시설 관리하는 건가, 아니야? 지켜주는 사람? 가드 같은 거? 외국의 가드도 있잖아. 트레이. 야, 나 뭐 좀 먹을게. 잠깐만. 두고. 밥 좀 먹자. 아, 배고프다. 뭐야, 클릭 안 돼? 네. 야, 먹을 거 없냐, 여기? 피자 있는데, 잠깐만. 아, 잠깐만. 야, 피자. 뭐, 못 꺼내? 뭐 먹으라는 거야, 대체. 음료라도 마실까? Glass. Soda machine. 야. 먹을 거 없냐, 여기? 진짜 없나 보네? 아니, 뭐 먹으라고, 나는. 배고픈데. 먹을 거 좀 줘, 뭐. 피자라도 주던가. 뭐 없냐? 뭐 하는 거임, 여기서 나는 그러면? 야, 아무것도 안 할 거면 그냥 나가라, 어? 할 거 없잖아, 너. 못 들어가네? 왜 안 돼? 되지가 않아. 되지가 않는데? 야, 갈 수 있냐? 못 가고. 아니, 뭐 어쩌라고? 인터넷. 피자. 아, 모르겠다. 피자.
어? 아, 그래, 안 되네? 어? 잠깐만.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이렇게 하고. 피자는 안 되냐? 아직도? 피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접시. 잠깐만. 이렇게? 아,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아, Order? Sure. 어떤 거? 아, great those coming very rudely we 오지 follow 하시는 항상 example 한 거? 버거 and one soda. 클래식 버거? 아, 피자는 어떠신가요? Thank you. 먹어라. 참. 야, 버거는 못 만들지 않을까? 잠깐만. 탭. 콜라 클래식 버거. 이렇게 하고. 나나나나나. 아, 저거 어떻게 치우냐? 잠깐만. 아니, 이게 치울 수가 없잖아. 게임이 존나 이상하네. 아, 이렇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이거 버려. 여기서 못 버리네? 이거 버리고 이걸로 갖다 줘. 트레이. 자, 갑니다. 자. 자. 아. 어? 어? 별로냐고. Ready? 이거 빼야 되나? 잠깐만. 어때? 아, 왜 이래? 나 이제. 아니, 안 된 거야, 이거 뭐야. 야. 됐잖아, 먹어. 아, 뭐 개소리지? 계속? 콜라, 햄버거 했잖아.
피자도 해야 되나? 잠깐만. 아니, 뭐가 문제요? 치워봐. 아까 피자도 달라 했던 건가 얘가 지금? BBQ, 치즈버거, 클래식 다. 아니면은 아, 햄버거를 잠깐 돌려보자. 고. 한 걸음 뒤로 나나나나나나나 골라. 언제 돼? 오케이, 가보자. 됐다. 야, 이 정도면은 그냥 쳐 먹어라 좀. 그냥. 어? 자, 됐지? 된 거 아니야? 아니, 뭐야 대체? 뭐 더 줘야 돼? 아니면은 이걸 안 돼서 그런가? 세트를 시켰나 얘가? 잠깐만. 야, 이제 먹어봐 좀 그냥. 어? 나왔잖아. 뭐지 진짜? 아니 미치겠네. 응? 아니 뭐야, 피자 어디 갔어? 다시 돌려. 나나나나. 아니, 손님 좀 그냥 쳐 드시면 안 돼요? 니가 시킨 거잖아 이거 햄버거. 크리시 이 새끼야. 아, 나 진짜. 아니 뭐야, 피자 어디 갔어? 미치겠네 이거. 하함.
아, 나 진짜. 아, 개 힘드네. 아, 야, 참, 닫아봐. 아, 나 진짜 저거. 이거 뭐냐? 아, 뒤로, 뒤로, 빠꾸. 나나나나나, 시비리 따따 두대대. 뭐야, 못 가잖아. 아니, 싫어요? 아하, 참. 나와봐. 어? 흐흐, 참. 잖아, 만들었는데. 걔 똥게임 아니야, 이거. 버그 아니야? 아니, 만들었잖아, 여기 봐봐. 인정? Don't keep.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피자, 버거 and 피자 해야 한다. Hot. 뜨겁게. For soda, soda machine, glass. Fries back, fries in. Throw in the trash, start over. 그럼 끝난다. 아니, 근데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도 안 되는데? 다시 해봐봐. 클래식 버거. 네, 이거 하지 말고 피자 해보자, 이번에. 피자 가져와봐. 피자. 그 다음에 콜라. 이거 서비스 주자. 다다다다다다나나. 아, 나 진짜 뭔 게임인지 모르겠네. 자, 그냥 쳐 먹으라니까? 야, 먹기 싫냐? 야, 하지 마, 너. 아, 나 진짜. 아니, 개답답하네. 어? 얘 열린다, 이제. 후, 나 진짜. 아, 뭐야, 나 왜 안 보여? 싫어요? 휴지. 아, 진짜. 아, 뭐야. 야, 마스터. 아니, 어쩌라는겨. 안 되잖아, 아무것도. 어. 아니, 뭐 어쩌라고? 커피 머신? 아니, 문 박살난 거 싫어요? 아, 나 진짜. 아함. 이거 닫아놓자. 아니, 문이 박살났어. 실화냐고. 아함. 뭐 하는 걸까, 이거? 아니, 뭐 하는 거야, 대체? 뭔지 모르겠다. Accounting work. Welcome. 메뉴. 여기 인터넷도 안 돼, 어? SL. 개똥게임이네. 오케이. 어, 뭐야. 실화야? 물린 지 없잖아, 게임이. 아하, 참.
버그 아니야? 부서진 거? 아함. 하흠, 개똥게임을 봤나.